Today is December 1st, 2004. This is Dr. Jared Rowley speaking, and my patient's name is Jake Smith. As per authoritative requests, all sessions with Mr. Smith from this point forward will be recorded for use in the Discovery Island case. Now, Jake, before we get started, I'm going to briefly explain the circumstances behind your admittance here on tape for the sake of documentation.
오래전 버려진 섬 보물섬 리조트에서 6일 밤 동안 목숨을 건 경비를 했었던 대학생 제이크 스미스는 그곳에서 간신히 탈출하는 데 성공했는데요.
Jake Smith was declared missing in 2003 during the Discovery Island incident. A year later, on July 23, 2004, he was found and taken into custody after displaying signs of delusions and paranoia. Currently, he's a suspect in the disappearance of Greg McLaughlin, Lisa Birch, and Henry Miller. Now, can you tell me anything you recall from your time on Discovery Island?
그로부터 1년 후 제이크는 초자연연구협회 동료들 그레그, 리사, 헨리의 실종 관련 용의자로서 조사를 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We spoke about it a little during our first session, but I've been asked to give a statement on tape.
한편 자레드 박사는 1년 전 디스커버리 섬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고 천천히 이야기해보라고 말을 걸지만
Maybe you'd like to start from the beginning and work your way. What about the cabin? Can you tell me about the cabin, Jake? You told me that nothing happened there during our last session, but considering what you did to the place... Look, this case has stumped the authorities, Disney, even the agency you worked for. If you don't want to talk about it right now, that's okay too. But please, I think getting it off your chest at some point would really benefit you. You spent a year on that island. You lost a year of your life to it. 3 friends. Thank you, Jake. Now please, tell me about the cabin.
1년 전 제이크는 자신이 섬을 돌아다니다 한 오두막으로 피신했을 때를 다시 기억해보기로 하는데, 그는 보물섬에서 만난 기괴한 존재들을 피해 한 오두막으로 도망쳤었습니다. 그러나 보물섬의 그 존재들이 제이크를 따라 오두막까지 따라온 상황이었고, 그는 여기서 아침 6시까지 어떻게든 생존해야 했는데요. 제이크는 자신의 오른손에 한 메모장이 쥐어진 것을 보게 되고, 메모장에는 자신을 도우려 한다는 정체불명의 누군가의 메모가 남겨져 있었습니다. 메모에는 제이크의 친구들은 죽었으며 카메라에 있는 소리가 그를 유인할 수 있고 멀리 있는 소리는 가까이 있는 소리보다는 덜 효과적이라는 것과 메모장을 자주 확인하라고 적혀져 있었는데요. 한편 카메라를 확인하자 제이크를 따라 이곳 오두막 안으로 들어온 기괴한 미키마우스 캐릭터 윌리를 발견하게 되고, 윌리는 천천히 제이크가 있는 방으로 다가왔지만 메모장의 내용대로 카메라의 음악 소리 기능을 사용하면 윌리를 다른 방으로 유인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윌리가 제이크가 있는 방으로 들어오는데 성공한다면 윌리는 제이크에게 달려들며 제이크는 끔찍하게 살해당할 것이었죠.
그렇게 윌리를 감시하며 어느덧 아침 5시 반이 되었지만 정체불명의 어두운 무언가가 제이크에게 달려들며 그는 자신이 죽은 줄 알았죠. 하지만 죽은 줄 알았던 제이크에게 이상한 장소가 눈앞에 보이기 시작하고 이곳에서 나타나는 기괴한 디즈니 캐릭터들을 피해 미키마우스 머리 모양의 모형을 3개 찾으면 바로 오두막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제이크에게 달려드는 캐릭터들을 피해 모형을 찾지 못한다면 정말로 제이크는 목숨을 잃게 될 것이었죠. 또한 메모장을 자주 확인하지 않고 있으면 메모장에 미키마우스의 그림이 점점 나타나기 시작했는데요. 그림을 지우개로 지울 수 있었지만 만약 그림이 완성되게 놔둔다면 두 다리가 없는 기괴한 존재 벨리얼이 제이크가 있는 사무실 방에 나타나고 제이크에게 달려들진 않았지만 큰 소리를 내며 다른 기괴한 존재들이 방으로 빨리 오게 만들었기에 조심해야 했죠. 그렇게 제이크에게 다가오는 윌리도 감시하면서 메모장의 그림을 계속해서 확인하며 지우다 보니 어느새 아침 6시가 찾아오고 아침 6시가 되자 윌리를 포함한 무서운 존재들은 어둠 속으로 사라져버렸습니다. 한편 아침 6시가 되자 오두막이 있는 이 섬에서 탈출할 방법을 찾기 위해 제이크는 어두운 터널을 탐색하기로 하는데 이 어두운 터널을 라이터 불빛만을 의지한 채 나아가지만 어둠 속에는 자신 혼자만이 아닌 것 같은 기분이 들었죠. 간신히 터널을 빠져나온 데는 성공했지만 탈출할 방법을 아직 찾지 못하고 다시 오두막으로 돌아와 2일째 밤이 시작되었습니다. 두 번째 밤이 시작되고 메모장을 확인하자 이번엔 다락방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라는 내용과 새로운 괴물이 나타나 돌아다니고 있으니 카메라 플래시를 사용해 쫓아내라는 내용을 읽게 되었죠. 그렇게 갑작스럽게 위에서 쿵쾅대는 소리가 들려오자 제이크는 다락방을 확인해보기로 하고 다리가 없는 페이스가 나타났고 빛을 무서워하는 페이스에게 라이터 불빛을 비추자 사라져버렸죠. 또한 카메라를 확인하다 머리와 척수만 있는 기괴한 존재 데이지를 발견하게 되고 데이지가 있는 카메라를 너무 오래 응시하면 데이지는 창밖에 나타나 제이크가 카메라를 보지 못하게 방해했습니다. 또한 데이지는 자신이 나타났던 카메라를 당분간 사용하지 못하게 망가뜨리기도 했죠. 그렇게 데이지가 나타나면 카메라를 플래시를 사용해 쫓아내며 어느새 일밤도 지나가고 아침 6시가 찾아왔습니다. 다시 터널로 들어가 이곳을 탈출할 곳을 알아보던 제이크는 어둠 속에서 자신을 뒤쫓아오던 무언가를 마주하고 다행히도 라이터 불빛에 괴물은 사라져버리고 겁에 질린 제이크였지만 이 어두운 터널을 다시 빠져나가는데 성공했죠. 그렇게 세 번째 밤이 시작되고 제이크는 다시 메모장을 확인하자 이번엔 그녀를 너의 방에 들여보내지 말고 플래시를 사용하라는 글을 발견했습니다. 메모장의 내용대로 카메라를 확인하다 보니 2번 카메라에서 색이 반전된 미니 캐릭터 포토 네거티브 미니를 발견하게 되고 카메라 플래시로 쫓아내지 않으면 미니는 천천히 제이크가 있는 방으로 다가왔는데요. 미니가 방 안에 들어오면 결국 제이크에게 달려들어 끔찍하게 살해당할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제이크의 목숨을 위협하는 존재들을 모두 감시하면서 버티자 어느덧 아침 6시가 다시 찾아오고 다시 터널을 탐색하는 제이크였지만 여전히 나갈 방법을 찾지 못한 채로 어느덧 이 오두막에서 4일째 밤이 찾아왔습니다. 이번에 메모장을 확인하자 새로운 누군가가 다락방에 있으며 빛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내용과 창문에 나타나는 무언가는 음악으로 유인이 가능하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죠. 그렇게 카메라를 확인하다 보니 바로 제이크가 있는 방 바로 앞에서 창문을 들여다보는 무언가를 발견하고 이번 밤부터 창문 바깥에서 뭔가를 던져 깨트린 후 바로 방 안으로 들어와 제이크를 덮치는 구피를 닮은 존재 DP를 막아야 했는데요. 메모의 내용대로 DP는 음악소리로 유인이 가능했기에 오히려 오두막 안으로 들어오도록 해야 했습니다. 또한 다락방에서 소리가 나서 올라가 보자 메모에서 언급된 페이스가 아닌 또 다른 누군가를 발견하고 페이스와 달리 불빛을 비추면 오히려 달려드는 피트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때문에 피트가 나타나면 오히려 라이터를 끄고 다락방에서 조심히 나와야 했죠. 그렇게 피트까지 포함해 윌리, 페이스, 미니, 데이지, 벨리얼, DP를 모두 감시하면서 버텨나가자 어느덧 4일째 밤에도 아침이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도 어두운 터널을 탐색하는 제이크였지만 오늘은 다른 날과는 다르게 나갈 수 있는 통로를 발견하는 데 성공하고 한편 이 어두운 터널 속에서 자신을 쫓아오던 존재 아워글래스를 어떤 방어로 유인하는 데 성공했던 제이크는 자신이 가진 라이터를 가지고 그를 불태우는 데 성공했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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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hat did you do? They were children. My children. I took them under my care. I protected them. They did nothing to you people until
그러나 그동안의 모든 존재가 합쳐진 아워글래스를 죽이자 보물섬에서 만났던 정체불명의 존재 마더가 나타나 제이크에게 화가 가득한 듯 말을 걸어왔죠.
wanted. You people shouldn't have come here. I shouldn't have let you.
마더는 또한 너희 인간들은 여기 오면 안 됐다면서 제이크의 동료 그레그, 리사, 헨리의 얼굴을 보여주고
Every time it will all end here. I will make sure of it.
마더는 아워글라스를 죽인 제이크를 자신의 손으로 직접 처리하기 위해 오두막으로 나타나고 그녀와의 사투를 건 5일째 밤이 시작되었습니다.
I never quite had a handle on that one.
메모장의 그림도 어느새 마더의 모습으로 바뀌어 있었고 메모장을 잘 다시 읽어보자 그녀는 그녀의 아이들처럼 행동한다는 것과 눈이 있는 것은 다락방으로 올 것이며 본능을 믿어 가짜 소리에 속지 말라 적혀 있었죠. 한편 마더는 믹믹이라고 하는 미키마우스의 모습으로 나타나 제이크의 목숨을 위협하며 천천히 그의 방으로 다가왔습니다. 믹믹은 눈에 하얀 눈동자가 보이면 카메라 플래시를 써야 하며 눈동자가 보이지 않을 때에만 음악 소리로 유인할 수 있었죠. 또한 메모장의 내용대로 눈동자가 보이는 페이스는 소리를 내며 다락방에 나타나 제이크를 위협했는데요. 그렇게 믹믹이 제이크가 있는 방에 오지 못하도록 하며 버티자 어느덧 새벽 3시가 찾아왔지만 오두막이 어두워지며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새벽 3시가 되자 믹믹은 갑자기 팔다리가 길어지며 더더욱 기괴한 웃음을 짓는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하지만 믹믹이 만약 문 안으로 들어오는데 성공한다면 밍믹이 제이크에게 달려들며 제이크는 끔찍하게 살해당할 것이었죠. 그렇게 카메라를 계속 확인하며 밍믹을 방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려 했지만 너무나 빨리 움직이는 밍믹을 막는 건 쉽지 않았습니다.
Hey, wanna see my head come off?
마더는 또한 데이지처럼 화면에 나타나 카메라를 망가뜨리기도 하며 다락방에서 쿵쾅대는 소리가 아닌 드르륵 소리가 나 다락방으로 올라가 보자. 이것은 일부러 다락방으로 유인해 제이크를 해치우려는 밍믹의 함정이었는데요. 메모장의 내용대로 다락방의 소리에도 귀를 기울이고 모든 존재들처럼 행동하는 밍믹을 잘 감시하면서 제이크는 아침을 맞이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버텼습니다. 어느덧 아침 6시가 찾아오자 제이크는 이곳에 남아있는 밍믹, 즉 마더를 해치우기 위해 자신의 라이터로 오두막을 불태우기로 했죠. 그렇게 불 속에서 오두막과 함께 타 없어지는 밍밍의 마지막 절규를 뒤로한 채 제이크는 이 섬을 탈출하게 되며 게임은 막을 내립니다. 게임 대신해주는 대타맨입니다. 오블리투스 카사는 2022년 11월에 발매된 트레저 아일랜드의 후속작입니다. 제목 오블리투스 카사는 잊혀진 집이란 뜻으로 트레저 아일랜드에서 도망치는 데 성공한 주인공 제이크 스미스가 버려진 오두막으로 들어왔지만 여전히 기괴한 디즈니 캐릭터들이 그의 목숨을 노려 5일 밤을 살아남아야 한다는 내용인데요. 이거 저작권 괜찮나? 이곳에서 5일 밤을 버티다 드디어 아워글라스를 불태워 해치우는 데 성공한 제이크는 곧 화가 난 마더와의 마지막 전투를 치르게 되고 이곳을 탈출하는 데 성공하지만 그는 결국 트라우마에 시달리게 되며 동료들의 실종으로 살인 혐의를 받고 수사를 받게 되었죠. 스토리적으로는 아쉬운 부분이 많은데 1편과 마찬가지로 제이크를 공격해오는 디즈니 캐릭터들의 정체는 무엇이며 마더의 정체가 무엇인지 결국 설명이 없었는데요. 저의 개인적인 해석으로는 마더는 트레저 아일랜드에 있는 신 같은 존재로 이 디즈니 캐릭터들을 되살려내어 사람들이 섬에 들어오지 못하게 했지만 섬 안의 초자연 현상을 연구하려는 제이크의 동료들을 살해하고 제이크마저 죽이려 했던 것이었습니다. 게임의 시스템은 프레디 시리즈와 비슷하게 카메라를 확인하며 메모장의 그림을 신경쓰고 소리가 들려오면 다락방을 확인하는 플레이가 반복되며 개인적으로는 전작에 비해 조금 쉬워진 감이 있지만 프레디 시리즈 그리고 트레저 아일랜드를 좋아하셨다면 추천드릴게요. 기괴한 디즈니 캐릭터들을 피해 한 버려진 오두막에 들어갔던 제이크의 이야기, 오늘 대신해드린 게임 오블리투스 카사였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손과 발 대타맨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